진돗개 역시 주인을 어떻게 만나느냐가 중요하죠. 원래 터프한 애들이긴 하지만 진돗개 대부분이 끈에 묶여있을 가능성이 높아서 맞아요. 성격이 더 터프해질 수밖에 없죠. 그 진돗개에 대해서 진돗개는 싸납다라는 인식이 있잖아요. <laughs> 나무 공무로서. 그 진돗개는 싸납다는 인식이 왜 생겼냐면 제 생각에는 아이들이 워낙 <clears throat> 야생성이 있고 예민한 아이들이지만 이렇게 나무처럼 반려견으로 키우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묶어서 키우니까 <laughs> 묶여있으면 누구라도 <laughs> 싸나워질 수밖에 없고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고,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반려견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예절에 대해서 그런 걸 잘 모르다 보니까 진돗개를 아무렇게나 막 다루고 아무렇게나 다가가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제 화를 낼 수밖에 없겠죠. 그러니까 묶어서 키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진돗개에 대한 오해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맞아요. 개를 가족이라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 정도 인식이 아니라서 에휴, 진돗개에 대한 편견이 너무 심하죠. 묶어서 키워도 잘 키우시는 분 있겠죠. 왜냐면 예를 들면 묶어서밖에 키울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러면서도 산책을 하루에 5번 이상 시켜주신다든지 아니면 마당에 울타리를 만들어 주신다든지 개집을 밖에서 키우지만 개집을 만들어줘서 열선을 깔아준다든지 <laughs> 이제 여름에는 덥지 않게 쿨매트 같은 걸 깔아준다든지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밖에서 키워도 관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문제는 그냥 묶어놓고 케어 없이 아무런 케어 없이 그냥 묶어만 놓는 <laughs> 그냥 집 지키는 개, 짬밥 먹는 개로 키우는 인식이 아직도 있다는 거죠. 그런 부분이 조금 안타까운 것 같아요. 핑크블랙님 성격 사나운 개들은 대부분 믹스견인데도, 아, 맞다. 지금 핑크블랙님 맞아요. 믹스견인데 진돗개랑 비슷하게 생겨서 제가 역사적인 거는 정확히 <laughs> 잘 모르는데 진돗개를 훼손하려는 의도로 비슷하게 생긴 약간 싸나운 견종들을 마구 섞었죠. 그래서 백구, 특히 한국 사람들이 백구 흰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백구를 많이 섞어놨어요. 그래서 일부러 싸나운 견종이랑 섞어가지고 그 진돗개 엄청 점잖고 정말 사람들이랑 잘 지내는 그런 성품을 좀 훼손시켜놨죠, 많이. 지금은 그래서 순종 진돗개 찾기가 어렵죠. <laughs> 나무도 혈통서가 있긴 하지만 사실 모르는 거예요. 순종일지 아닐지 모르는데 그런 걸 굳이 따져서 뭐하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얘가 주인이 하기 나름이기도 하고.